내 집 마련하기 어려운 시기인데요. 서울에서 그것도 강남, 여의도, 구로 디지털 단지 출퇴근하기 괜찮은 금천구 독산동 신축빌라가 있어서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. 두 개 동에 이십사 세대고요. 모든 세대 쓰리룸 구성입니다. 촬영 세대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주방 옆 발코니가 있는 실평수 이십일 평에 이십팔 평형 타입으로 세, 네 식구 거주하시는데 충분한 집입니다. 거실도 쓸만하게 넓은 공간 나와주고요. 무엇보다 인근의 구로 디지털 단지역 독산역을 이용하기 좋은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일 분 거리입니다. 문성초, 세일중 도보 삼 분이고요. 대형마트와 별빛 남문시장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. 인근에서 분양률이 가장 좋은 이곳이 궁금한 분들은 언제든 전화주세요.